안녕하세요. 여기는 경남 거창에 있는 금원산 자연휴양림이고요. 저는 여기서 근무하는 언젠간 흙이 될 거야 라고 야무진 꿈을 꾸고 있는 돌멩이고요. 저는 숲해설가 이수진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 걱정 인형과 함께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힘든 마음들, 답답한 마음들을 이 숲속의 아름다운 속살을 자세히 들여다보아야 사랑스럽다 같이 느껴보면서 우리 어, 숲길을 같이 한번 함께 걸어볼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Summer child that sits by the water, weaving sun-dyed threads in his hands. The golden river that day a shelter, a stream where he could make pebbles dance.
인간이 살지 않았던 지구의 모습으로 시간여행 해볼게요. 아, 뭘까요? 지의류인데 식물이 생기기 전에 식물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지의류 모습이에요. 꼭 아주 오래전 지구의 모습 같지 않나요? 자, 시간여행 이 탄. 나무처럼 보이는 이것은 광합성도 하고 식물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이끼 중에 깃털 이끼예요. 시간여행 삼 탄, 공룡보다 먼저 살았던 고사리입니다.
수술과 암술이 폭죽처럼 터져나온 이 꽃은 은광의 다리라고 해요. 가을바람이나 곤충의 수분하기에 아주 유리하겠죠? 파리매 한 마리도 놀러왔네요. 이 꽃의 꽃말은 순간의 행복이라고 합니다. 이 꽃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과 같죠?
자, 금원산에도 많고 지리산 일대에도 많은 꽃 구절초입니다. 구절초는 음력 구월 구일에 키가 커서 마디가 모두 아홉 개의 마디가 된다고 해서 구절초라고 해요. 그 구절초는 잎을 보면 쑥 모양으로 가-, 잎이 갈라져 있죠. 근데 저 뒤에 쑥부쟁이가 보이시죠? 이 쑥부쟁이는 좀 꽃이 작죠. 까실 쑥부쟁이인데요.
잎이 길쭉한 모양을 띠고 있어요. 꽃 색깔도 연보라빛을 띠죠. 금원산의 많은 가을꽃 중에 하나인 투구꽃입니다. 각시 투구꽃이라는 한국 영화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알려져 있는 투구꽃이라는 꽃은 맹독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뿌리에 독이 많고요. 꽃잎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꽃 전체 모양이 투구 모양을 띠고 있어요. 걱정인형아, 고생이 많았구나. 통통 부은 거 보이시죠? <laughs> 어땠니? 아, don't worry라고 얘기하네요. 자, 오늘 짧게나마 영상으로 여러분 만나게 되었는데요. 어떠셨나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음, 국수를 선물해 드리려고요. 이거는 국수나무라는 나무예요. 이런 숲에 처음 들어 만날 수 있는 가장자리에 있는 나무입니다. 자, 제가 이 안에 숨어있는 국수 소면을 여러분께 선물해 드릴게요. 보셨나요? 짠! 이제 우리가 코로나와 그리고 여러 가지 자연 기후 재난 때문에 올 한 해 큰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어, 소박한 국수 한 그릇 따끈하게 또는 시원하게 혼자 자기를 위해서 아니면 가족과 함께 맛있게 먹는 시간, 그런 일상의 순간, 순간의 행복을 누려보고 가까운 산이나 뒷동산이나 이런 산책할 수 있는 나무가 있는 곳에서 조용히 명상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숲에서 만날게요. 돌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